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같이 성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70년이 지난 이후에 이제 일들이 시작되는데요. 같이 또 기도하고 계속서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온전히 이 시간 동안 깨닫게 하셨고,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갈 그 놀라운 회복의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라 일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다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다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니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 사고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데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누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다. 바사왕 고데스가 창고지기 미드, 미드 르 다, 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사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무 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 사백 개다. 사로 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사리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이 장. 예적에 바벨론왕 누브간네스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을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스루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느레엘라야와 모도드게와 빌산과 미스바일과 비그웨와 르흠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00. 칠십이 명이요. 스바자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다자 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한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샥 사또 자손이 945명이요, 사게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여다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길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렘 사람이 123명이요. 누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이 자손이 42명이요. 기라다임과 그비라와 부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밍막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사람과 223명이요. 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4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 자손이 1 2 4 7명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 0 1 7명이었더라 레위 자손은 호다위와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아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빠욧 자손과 게독스 자손과 시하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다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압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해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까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루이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홀 자손과 박슬룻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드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덱 자손과 느두. 르두... 부두다 자손과 야알라와 자손과 다르고 자손과 깃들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질 자손과 보게데 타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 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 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드사와 그룹과 앗단 과임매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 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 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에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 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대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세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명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들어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1,000달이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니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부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딸에 이르러 일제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수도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할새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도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초 ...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쳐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사람과 두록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르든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수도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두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들 감독하게 하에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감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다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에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사장. 사도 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아수도와 에살 핫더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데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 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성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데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도가 즉위할 때 그들이 그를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삭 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및 미... 미드르닥과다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삭스다에게 그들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루훔과 서기관 심세가 아닥삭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루훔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스 사람과 다벨 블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나 학발이 사마리아 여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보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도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쉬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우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의 수치당함을 참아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폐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중공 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후 서기관 심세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백서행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그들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중에 상상, 폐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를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이 일을 게으르기, 게으르지 말라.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됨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 예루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 왕 다리오 제 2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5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계와 이또의 손자 스가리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데엘의 아들 수도바벨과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래였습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다데강 건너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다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그의 초보는 이러하니라. 그글대 일러스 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리옵 나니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도 얹고 부지런히 일하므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그 우두머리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보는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데스 원년에 고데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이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 ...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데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사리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마다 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함에 이에 이 세스바사리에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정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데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에 다리 6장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데도 악메다 궁에서 궁성에서 한두루 마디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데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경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0 규빗으로 너비도 6 0 규빗으로 하고 큰돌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니다 또, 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진이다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한 것을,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나님 하나, 그들의 하늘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막론하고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들 그 위에 매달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떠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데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유브라델 강 건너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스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계와 이또의 손자 스가리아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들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 수소 100마리와 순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순염수 12마리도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리라. 사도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게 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랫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아스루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역대하 36장 22절 바사의 고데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이브하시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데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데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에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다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어, 이제 역대하의 가장 마지막 말씀이 이 바다 고데스의 칭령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라는 명령. 이 명령에 이어서 이제 바로 다음 책인 에스라의 첫 구절 역시 동일한 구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에스라의 성전, 에스라서에 나오는 성전 건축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행하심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함이죠. 그고레스를 통해서 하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가 행하시는 그 명령을 따르게 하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에스라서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70년의 생활을 견디고서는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간에 그들이 그 주변의 모든 그런 여러 대적들의 위협 앞에서 결국에는 성전 음, 재건을 중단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학계 선지자가 또 그에게 말씀하시고, 음, 그 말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도 말미 그들이 다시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 어, 하나님의 이 성전을 결국에는 재건해내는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성전이 재건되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건물이 세워진 게 아니라 이땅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그들과 함께함을 그들 스스로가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 귀한 시작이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의 삶들을 재건해 나가는 하나님의 일들이 그들이 기대하며 나아가게 된다는 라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삶에 이 성전을 운전해 세워나가기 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희가 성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신 그 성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운전해 세우며 하나님을 운전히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성전 가운데 임지하신 하나님 놀라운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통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늘 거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임재의 그 영광을 우리가 온전히 드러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그 영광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두려움과 세상 가운데 세상을 두려워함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며 이땅 가운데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자이 땅을 향해 그리스도의 자녀로 하루하루를 담대히 살아낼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온전히 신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